안녕하세요. 리코더 오늘부터 일 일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얼마 전부터 리코더 온 교실이라는 리코더 실기 기능을 연마하기 좋은 앱에 수록된 곡들로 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리코더 온 교실의 이 단계 수록곡인 아리랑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을 어, 두 개의 조성으로 편곡을 했습니다. 바장조와 사장조. 그런데 어, 십, 바장조는 시 플랫이 나오고 사장조에는 바샵이 나오지만 아리랑에는 그 음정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장조처럼 그냥 편안하게 어, 악보 보고 연주하시면 됩니다. 원래 우리나라 민요는 세 개가 기본박입니다. 기본박 하나에 세 개가 들어가서 아리랑 아리랑 이렇게 앞에가 약간 길고 뒤에 게 약간 짧은 식으로 예, 그렇게 불러지는데, 이 노래는 현대적으로 편곡되어서 그 부분에서 리듬이 약간 다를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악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도, 레, 도, 레, 파, 솔, 파, 솔, 라, 솔, 라, 파, 레, 도, 레, 도. 네. 그런데 어, 다 막았을 때 제일 낮은 도가 소리 내기가 참 어렵죠. 따뜻하게 숨을 분다는 느낌보다는 숨이 새나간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힘을 주지 않고 살살 불어야지 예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 노래에서 나오는 파, 바로크식은 요렇게, 독일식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악기가 바로크식이니까 바로크식으로 설명드릴게요. 한번 소리 내볼게요. 파, 솔, 파, 솔, 라, 솔, 파, 레, 도, 레, 파, 솔, 파, 파. 소리 내볼게요. 그 다음 도, 둘, 도, 도, 라, 솔, 라, 솔, 라, 파, 레, 도, 레, 도. 네, 파가 자주 나오는데 독일식은 편안하게 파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까 두 번째 단과 똑같은 가락 파, 솔, 파, 솔, 라, 솔, 파, 레, 도, 레, 파, 솔, 파, 파. 그리고 나서 어, 한 마디 쉬는 동안에 반주가 전조를 시킵니다. 전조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이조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조는 뭐냐면 원래의 곡을 연주자가 편리한 키로 또는 어떤 의도에 의해서 원래의 곡을 어, 올리거나 전체적으로 올리거나 전체적으로 낮추거나 하는 것을 이조라고 합니다. 조옮김이라고 하죠. 전조는 조 바꿈이라고 해서 곡 중간에 조성이 바뀌는 걸 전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 마디 안에 전조가 생깁니다. 음, 사장조로 바뀌어서 아까는 이렇게 해서 도레 도레 했던 것을 레, 미, 레, 미, 솔, 라, 솔, 라, 시, 라, 시, 솔, 미, 레, 미, 레 전체적으로 온음이 올라가는 거죠. 음, 연주해 볼게요. 솔, 라, 솔, 라, 시, 라, 솔, 미, 레, 미, 솔, 라, 솔, 솔. 그 다음 레 할 때 세게 불면 음정이 올라갑니다. 안정된 호흡으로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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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시, 라, 시, 솔, 미, 레, 미, 레. 뒷부분은 둘째 단과 똑같은 거. 솔, 라, 솔, 라, 시, 라, 솔, 미, 레, 미, 솔, 라, 솔, 솔. 네, 이 노래에서는 마지막 단을 한번 반복해서 끝난 느낌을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한 번 더.
뒷부분에 조금 리타르단도를 시키면 곡이 더 예쁘게 마무리가 되겠죠? 반주에 맞추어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 리코더 오늘부터 일 일 마흔다섯 번째 시간, 리코더 온 교실 수록곡 중에서 이 단계에 있는 아리랑을 두 개의 조성으로 연주해 보았습니다. 원래는 아리랑 아리랑 아라하리요 이렇게 박자가 우리 민요풍은 그렇게 기본 한 박 안에 세 박 들어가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데, 우리는 현대풍으로 아아 아리랑 아리랑 이렇게 한 박자를 두 박, 두 개의 단위로 나누어서 네, 연습해 봤습니다. 낮은 음 따뜻하게 내서 소리 예쁘게 내는 것과 그리고 tonguing 부드럽게 연결하는 거 한번 신경 써서 예쁘게 불어보시기 바랍니다.